어, 지금 보상해 주셔야죠. 예. 그러니까 방금도 잘 하고 있었잖아요. 조금 더 타이밍을 빠르게 해주시면 좋아요. 예. 잘 하고 있는 와중에 보호자님 항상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. 교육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보호자님이 다람이보다 늦거나 타이밍이 늦으면 안 돼요. 예. 정확한 타이밍에 보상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항상 그래서 간식을 조금 자르게 자르고 미리 준비해 두셨다가 잘할 때, 지금일 때는 다시 뭐 이제 좀 불러드리신다거나, 예, 그런 식으로 해주면 좋아요. 예. 지금 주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아까 교육할 때 강아지들은 애기 같으니까 정확하게 짚어줘야 한다 했잖아요. 예. 지금도 보면은 막 점프해서 먹으려고 하잖아요. 그거에 대해서는 보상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은 보상 먹으려고 할 때마다 점프해서 막 물려고 한다든지 그러면은, 예, 지금은 주셔야 돼요.
지금은 줘도 돼.
예. 이렇게 주시는 게 좋아요. 방금처럼. 방금 되게 잘하셨어요. 예. 자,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.
가자.
예. 지금 이렇게 해서 앉아도 한번 시켜보시고. 예. 그렇죠. 어, 되게 잘하셨어요.
어, 네.
예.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제 보호자님이 다람이랑 산책하는 게 좀 더 편해지잖아요. 그러면 산책 시간이 이제 조금씩 늘어나는 거예요. 예. 왜냐면 보호자님이 힘들지 않으니까.
예.
되게 좋아요. <laughs> 보면 이제 계속 보호자님 옆에 붙어 있잖아요. 음. 언제 간식 주지? 언제 간식 주지? 하면서. 근데 여기서 매번 똑같이 주시는 건 좋지 않아요. 불규칙적으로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거를 이제 간헐적 보상이라고 하거든요.
예.
예. 예를 들어서 A라는 상황에 매번 보상을 주게 되면은 일단은 그 보상이 안 나오게 되면은 이 친구가 말을 안 들어요. 네. 그러니까 이게 어느 타이밍에 나올지, 예를 들어서 다섯 번 중에 처음에 네 번을 주는 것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.
예.
네. 네 번 주고, 그 다음에 세 번 주고, 두 번 주고, 한 번 주고, 그 다음에 열 번 중에 한 번 주고, 뭐 그 다음에 스무 번 중에 한 번 주고, 잘할 경우에.
예.
예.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나중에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중간중간 어, 너 그렇게 하는 거 맞아? 그런 거에 대해서 보상은 반드시 주셔야 돼요.
음.
매번 주실 필요는 없지만, 예, 예를 들어서 앉아 한 열 번 시키고 어, 잘했어 하고 이제 간식 하나 던져준다든지, 예, 그런 식의 이제 계속 지속적인 교육은 필요해요.
이게 처음에는 매번 이렇게 할 때마다 주다가 이제 나중에 점점점 텀을, 예.
네, 그냥 그 횟수를 점차적으로 줄여주시는 거예요. 예. 지금은 다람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다섯 번 중에 한 세 번 내지 두 번만 줘요, 보상을. 예.
음,
그런 식으로 보호자님이 조금 조금씩 이제 짧게 짧게 주시는 걸 연습해 주시면 좋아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횟수를 줄이기보다는 이제 보호자님이 이 친구한테 이제 간식 없이 몇 번 시켜보시는 거예요. 근데 얘가 어느 정도 하는지를 체크해 줄 필요가 있어요.
음.
자, 다시 한번 산책 한번 해볼게요.
간식, 간식.
아, 잠깐 간식 드릴게요.
<clears throat> 이게 저희 집에 코카애가 딴 개들만 보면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납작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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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거는, 어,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, 일단 제가 그 친구를 보지 못해서 그 상황을 정확하게 보지 못했기 때문에 확답을 드리기 어려워요.
네.
두 가지 유형을 유추해 줄 수가 있어요. 보호자님 보셨을 때 걔가 굉장히 겁을 먹는 것 같아요? 아니면 되게 막 뭔가 장난치고 싶어하고 좋은 것 같아요?
좋은 것 같아요. 네.
그러면은 어떤 거냐면은 이제 코카나 이제 뭐 이제 다른 보더콜리 아이들한테 그런 행동들이 많이 보이는데 몰이하는 거예요. 예, 양몰이개들한테 그런 게 좀 많이 보이거든요.
음,
근데 이제 코카시안 친구들도 사냥개다 보니까 몰이하는 습성은 있어요. 예, 그렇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약간 이제 막 쫓아가려고 한다든지 레디 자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약간, 약간 레디 자세라고 생각하시고 언제든지 go는 할 수 있어요. 예, 그거라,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것도 계속 이렇게 그냥 좀,
어, 불러드리거나 뭐 이제 차라리 이제 강아지가 주변에 왔을 때, 어, 그 처음에는 일부러 그 코카 친구를 맞춰서 간식을 떨어뜨려 주시는 게 좀 좋아요. 그러면은 레디 하다가 뭐 떨어지니까 어 뭐지? 하면서 시선이 돌아가요. 그럼 간식이네? 그러다가 그거를 점차적으로 보호자님 손에, 강아지를 보면은 우리 보호자가 간식을 준다 라고 그렇게 전환시켜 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
예.
근데 일단은 한번 가능하시면은 다람이 교육할 때 한번 데리고 오세요. 네, 한번 봐드릴게요.
제가 산책할 때마다 거의 좀 막 맨날 다른 개들 이- 이렇게 하고 있다가 막 팍 이렇게 튀어나가니까 그 사람들이 너무 놀라는 거예요, 자꾸.
그렇죠. 그럴 수 있죠. 그거를 또 즐기는 걸 수도 있어요. 예.
아,
간혹 가다가 이제 그 사람들의 놀라는 반응, 약간 그런 거를 즐기는 친구들이 있어요.
예.
그걸 놀이로 인지를 해서. 예. 그런 친구들이 종종 있는데, 예. 어, 방금 같은 경우는 피하는 것보다 한 걸음 더 다가가 주는 게 좋아요.
아, 예.
예. 그러면은 물러나면은 다람이가 더 다가와요.
음,
근데 보호자님이 다가가면은 다람이가 물러나요. 예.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다르죠.
예.
보호자님한테 저돌적으로 달려오느냐, 어, 우리 보호자가 너무 좀 과하네, 다람이가 물러나느냐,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한번 산책 한번 다시 해볼게요.
다음에 다시 가보자. 가자.
다람아 너무 티난다. <laughs> 어? 너 간식 먹으려고 하는 게 너무 티가 난다.
따라?
아, 지금은 되게 좋아요. 이렇게라도 해주는 게 되게 좋아요.
사람이?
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그렇죠? 다람이가 방금처럼 막 올라타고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너무 과하게 통제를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어 그냥 이리 와, 이런 식으로 방금 보호자님처럼 그렇게 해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. 간혹 가다가 그거에 대해서 다 통제하려고 보-, 드는 보호자님이 계시거든요. 백 퍼센트 다 통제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. 예.
아, 아,
<laughs> 이건 보호자님 습관이니까 천천히 고쳐나가면 돼요. 자, 네.
끝! 이제 봤어. <laughs> 다람아야. 친구들이랑 놀아. 놀아. 다람이. 놀아. 놀고 있어. 응, 또 올게.